돈은 모든 악의 근원이라는 말에 빗대어 빚은 모든 악의 근원이라면서 절대 빚을 지면 안 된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빚은 노예 성격이 있으므로 어느 정도 사실이기는 합니다. 왜냐하면 빚에 허덕이다 보면 마치 인생이 끝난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빚을 갚으려고 노력하는 동안 당신의 빚은 당신을 기다리고 있지 않습니다. 빚은 공짜 돈이 아니므로 빚은 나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잠시 고민을 벗어나 함께 생각해 보시도록 하죠. 빚이란 게 항상 나쁜 것은 아닙니다. 현재 빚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는 이런 말은 아주 탐탁지 않게 들릴 겁니다. 왕창 짜증나겠지요. 당신은 아마도 과도한 신용카드 빚이나 자동차 할부금을 갚고 있을지 모릅니다. 심하면 주택자금 대출이나 상가와 같은 부동산 대출 등의 빚을 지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설상가상으로 대출 금리는 상승하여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데다가 부동산 가격은 떨어지고 있으니 어느 세월에 이 빚을 다 청산할 수 있을까 노심초사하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러니 도대체 그런 말을 어떻게 좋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지만 그럴수록 이를 보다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위해 주머니가 넉넉한 사람들이 어떻게 더 많은 돈을 벌기 위해 빚을 사용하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돈이 많은 사람이 왜 빚을 사용하겠습니까? 조금 혼란스럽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애초에 빚은 돈이 없는 사람들이 사용하도록 되어 있지만 자본주의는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습니다. 빚 즉 부채는 그 사용법을 안다면 강력한 도구입니다. 부자들은 부채를 사용하여 더 많은 돈을 벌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빚이란 부자들의 필수 도구로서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전략입니다. 더 적은 것으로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더 적은 돈으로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적은 시간으로 더 많은 시간을 얻고 더 적은 노력으로 더 많은 성과를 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진짜 빚의 속성을 알아보고 어떻게 하면 자신에게 도움이 되도록 빚을 잘 요리할 수 있을까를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빚을 구분하자면 두 가지로 분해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감성적으로 나쁜 것이라고 느끼는 그런 빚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그 사용법을 잘 몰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빠르게 재산 증식을 도와주는 측면에서의 좋은 빚입니다. 단지 빚 좋은 개살구가 아닌 것이죠. 그럼 먼저 대부분이 지고 있다고 여겨지는 나쁜 빚이란 어떤 걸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자신에게 손해를 발생시키는 빚입니다. 즉 자신의 재산을 갉아먹는 빚이죠. 가장 일반적인 게 생각 없는 소비로 인해 발생하는 빚입니다. 특히 신용카드 할부 같은 거 말입니다. 아마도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 발생하는 경우가 대부분일 겁니다. 어떤 물건을 보고 너무 갖고 싶어서 사고자 한다면 통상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가격이 비싸기도 하고 지갑에 그만한 현금을 가지고 다니지도 않기에 처음엔 좀 망설여지겠지요. 그런데 신용카드라는 강력한 무기가 떠오릅니다. 게다가 육 개월 무이자란 미끼가 강하게 유혹합니다. 그러면 비싼 것이라 망설이던 마음도 해제되어 그냥 질러버립니다. 육 개월 동안 이자 없이 물건을 살 수 있다는 그게 무장해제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것도 분명 빚임에도 불구하고 빚처럼 느껴지지 않게 만드는 거죠. 그 망할 놈의 무이자가 말입니다. 왜냐면 할부이자를 안 내니까요. 하지만 그것은 분명한 빚입니다. 단순히 내가 미래에 받을 돈을 미리 당겨 쓴 거에 불과할 뿐인 거죠. 이 때문에 앞으로 내가 받을 돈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물건은 사는 순간부터 가치가 떨어집니다. 특히 새 거를 사면 사자마자 개봉하는 순간에 이미 가치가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사라지죠. 육 개월만 지나도 거의 오십 퍼센트 정도가 사라집니다. 이렇게 물건의 가치는 자신이 가지는 그 순간부터 계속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육 개월 뒤에 생길 수입까지 미리 저당 잡혀서 지불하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무이자라고 하더라도 자신에게 자산상의 손해를 입히는 거죠. 즉 나쁜 빚입니다. 또 가장 흔한 게 있죠. 바로 자동차 할부. 자동차 할부는 더 심각해요. 아시지만 자동차는 금액도 큰데다가 가치 하락도 일반적인 물건보다 훨씬 심합니다. 특히 수입차 같은 경우에는 삼 년만 지나도 원래 가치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사라집니다. 그런데 어떻게 되죠? 삼 년 아니 삼 년도 아니고 오 년, 육 년, 칠 년씩 엄청난 이자를 지불하면서 할부 형태의 빚으로 삽니다. 자신이 산 자동차의 가치는 삼 년만 지나도 절반이 사라지는데도 수년에 걸쳐서 몇백만 원, 몇 천만 원의 이자를 지불하면서 빚으로 차를 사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자신에게 손해를 주기 때문에 이런 빚은 나쁜 빚입니다. 때문에 카푸어라는 말이 생겨난 거겠죠. 그래서 돈의 속성에서 김승호 회장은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산 상황과 수입을 왜곡시키고 부를 축적하는 데 심각한 방해를 가져오기 때문인 거죠. 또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에서 로버트 기요사키가 이런 건 빚으로 사든 현금으로 사든 자산이 아니라 부채라고 말하는 거죠. 시간이 흐를수록 감가상각에 의한 손실, 즉 현금의 유출을 가져올 뿐이니까요. 그리고 한 가지 유의할 점은 신용도가 낮아 제이 금융권이나 제삼 금융권인 대부업체 등으로부터 빌린 고율의 이자를 부담하는 대출금은 더 더욱 나쁜 빚이란 겁니다. 그런데 그 상태로 계속 버티고만 있을 수는 없겠지요. 그러므로 그나마 이를 보다 낮은 금리의 대출금으로 갈아타서 부담을 최대한 줄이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에 대한 것은 뒤에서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런데 좋은 빚이 있다는 건 혹시 들어보셨나요?
아니, 빚이면 다 빚이지 뭐 좋은 빚이 있겠어요? 빚은 다 나쁜 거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하실 줄 알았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빚에는 좋은 빚이 있어요. 이걸 알고 있는 사람은 자본주의의 원리를 어느 정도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좋은 빚이란 그게 어떤 걸까요? 아까 나쁜 빚의 정반대라고 보시면 돼요. 자신에게 이익, 다시 말해 현금 유입을 가져다주는 빚입니다. 예를 들어 자신이 개인 사업을 하려고 계획하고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런데 가지고 있는 돈은 이천만 원 밖에 없는데 사업에 드는 자금은 오천만 원이 필요해요. 그래서 삼천만 원을 빌려서 사업을 시작했다고 해봅시다. 빌린 돈 삼천만 원에 대한 이자가 오 퍼센트라고 가정하면 일단 매년 백오십만 원씩 이자를 내야 되는 거죠. 그런데 내가 그 사업을 통해서 순수익으로 매년 천만 원을 벌 수 있다고 해봅니다. 그러면 이자는 백오십만 원만 내면 되는데 수익은 천만 원이라면 그것은 좋은 빚일까요? 나쁜 빚일까요? 자신에게 이익을 가져다 주므로 당연히 좋은 빚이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위험과 보상은 서로 떼려야 뗄 수 없는 관계입니다. High risk high return, 많이 들어본 말이죠. 이 말은 어떻게 보면 자본주의를 표현하는 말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위험이 없으면 보상도 없습니다. 당연한 거죠. 어쨌든 빚을 지더라도 대출금 이자를 지급하고도 그 이상의 이익을 얻어야지만 좋은 빚이 되는 겁니다. 빚을 진다는 것은 결국 위험을 지는 겁니다. 하지만 이 위험이 없으면 돈을 벌 기회도 없어요. 부자들은 좋은 빚을 활용을 해가지고 그걸 지렛대 삼아서 소득을 창출해주는 자산을 삽니다. 당연히 그 자산은 원래 내 돈만으로 사기에는 훨씬 큰 자산이기 때문에 그 자산을 잘 활용할 경우 원래 내가 할 수 없을 정도로 빠른 속도로 내 자산을 증식시켜줍니다. 이걸 흔히 지렛대, 즉 레버리지 효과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빚이 없을 경우에는 부를 쌓기까지 훨씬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게 됩니다. 이렇듯 빚은 성공의 토대로 활용할 수 있는 지렛대입니다. 그래서 레버리지라고 하는 거죠. 따라서 무조건 갚아야 할 대상으로만 간주할 수 없는 겁니다. 부자들이 빚을 활용해서 부를 쌓는 방법 한 가지를 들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거래는 부채를 기반으로 합니다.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돈을 빌리는 것은 끔찍한 생각이고 여러분은 개인적으로 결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다소 논란의 여지가 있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채를 사용하는 것이 최선의 선택인 사업, 특히 전통적인 사업이 있습니다. 다양한 용도의 펜을 개발하여 판매하려고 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펜은 매우 일반적인 제품이고 거의 항상 수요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중국이었지만 이젠 동남아시아 국가로 가서 좋은 품질과 적절한 가격으로 그런 종류의 펜을 생산할 수 있는 공장을 찾은 다음 생산된 제품을 구입합니다. 이를 배로 실어 가져와 고객에게 판매하면 됩니다. 요즘은 공장으로 직접 가야 하는 좀 더 복잡한 제품이 아닌 이상 대부분 온라인으로 이루어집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제품을 구매하기 위해 실제 제품에 대한 비용을 먼저 지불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을 캐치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하자면 일단 빚으로 필요한 제품을 생산할 수 있다는 뜻이죠. 물론 사전에 신용을 구축해 놓는다는 전제가 있습니다. 다른 예입니다. 아마 예전에 많은 분들이 주택이나 상가 등을 구입할 때 주택담보대출과 같은 빚에 의존했을 겁니다. 그것도 아주 최대한도로 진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운이 좋은 것인지 부동산 경기가 좋아서였는지 몰라도 집을 사고 난 후 얼마 되지 않아 갚아야 될 이자보다 주택가격이 훨씬 많이 올랐습니다. 한마디로 그 빚을 통해서 이익을 창출한 거나 다름없죠. 그런데 만일 은행에서 그 돈을 빌리지 않았으면 그런 투자가 가능했을까요? 할 수 없었겠죠. 한마디로 좋은 빚을 이용해서 자신이 가진 돈만으로는 가능하지 않았을 훨씬 큰 이익을 얻은 셈입니다. 다만 현재처럼 주택을 비롯한 각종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는 시기엔 이런 좋은 빚을 이용한 자산 증식은 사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도리어 이런 상황을 역으로 활용하는 방법은 있습니다. 즉 경매와 경매 시스템에서 이용 가능한 레버리지를 활용하여 적은 자기 자금을 가지고도 미래의 수익을 창출해 줄 재산을 형성하는 방법입니다. 다만 이런 방법을 쓰려면 최소한의 밑천 마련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빚을 지고 있더라도 무조건 빚 갚는 것을 우선순위에 두지 말고 빚을 효율적으로 조정하면서 최대한으로 자금을 모아야 합니다. 빚에 짓눌려 있는 상황이라면 이런 말은 쇠귀에 경읽기로 들리겠지만 그래도 생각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이런 것에 대해서는 뒤에서 빚 부담을 줄이는 방법론에서 함께 설명하겠습니다. 그리고 부동산 가치가 상승하던 시기에 활용하던 방법으로 현재는 쉽지 않지만 상황 변화나 대상에 따라 해볼 수 있는 또 다른 레버리지를 활용한 자산 증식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당신이 이억 원을 저축했다고 가정해보자고요. 그것은 많은 돈입니다. 하지만 그것으로는 웬만한 집 한 채 사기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오억 원의 가치가 있는 부동산을 찾았다고 가정해보죠. 상태가 좋지 않아 적지 않은 리모델링이 필요합니다. 당신은 은행에 가서 오 퍼센트의 금리로 부동산 가격의 육십 퍼센트인 삼억 원의 주택담보대출을 받아 그 부동산을 구입합니다. 그리고 임차인을 구하기 위해서 집을 리모델링하는데 부동산 가격의 십 퍼센트 즉 약 오천만 원을 지출합니다. 그러면 임차인을 구하는데 문제가 없게 되고 부동산의 가치는 육억 원으로 재평가 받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은행으로 가서 재평가된 가격으로 다시 담보대출을 받습니다. 처음 대출과 동일하게 육십 퍼센트 대출을 받는다고 한다면 이번 대출금은 삼억 육천만 원이 됩니다. 그러면 당신은 처음 대출받은 은행에 삼억 원을 상환하고 리모델링 비용 오천만 원을 지출하더라도 천만 원의 현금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처럼 빚을 사용하여 육억 원 상당의 부동산 자산과 함께 천만 원의 여유자금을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매달 이백만 원의 임대료를 받는다면 월 대출이자 백오십만 원을 제하고도 매달 오십만 원의 현금 수입까지 얻게 되는 겁니다. 이와 함께 부동산 경기가 좋아지면 그 부동산에서 자본소득까지 기대할 수 있는 거지요. 단 이 사례에서는 취등록세 및 임대보증금은 감안하지 않았음을 참조하십시오.
이런 방식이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의 로버트 기요사키가 강조하는 빚 즉 부채를 활용한 자동 수입의 창출과 부동산 가치 상승에 따른 자본소득을 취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웬만한 사람이라면 대학을 나오고 이십 대 후반에 취업을 하는 게 일반적이죠. 그런데 초반에는 돈을 모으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한 삼십 대 중반 정도까지 열심히 돈을 모으다가 남자 기준으로 한 삼십 대 중반, 여자 기준으로는 한 삼십 대 초반이 되면 결혼을 하게 되죠. 그런데 결혼할 때 그동안 모아뒀던 돈을 거의 다 쓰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일 년이 지나 돈이 좀 모아질 만하면 이번에 또 무슨 일이 생기죠? 아이가 생깁니다. 그러면 또 돈 나갈 것 투성입니다. 결국 한마흔 될 때까지도 생각보다 대부분의 직장인들은 돈을 모으기가 힘듭니다. 자산을 증식시키기 위해서는 밑천 즉 종자돈이 반드시 필요한데 일반적인 직장인들은 그 종자돈을 모으는 게 너무너무 힘들어요. 여기서 생각의 전환이 필요한 겁니다. 그 종자돈을 순식간에 증폭시켜주고 자산을 증식시키는 데 걸리는 시간을 획기적으로 단축시키기 위해 바로 좋은 빚을 최대한 활용하는 겁니다. 이렇듯 자신의 자산을 감소시키는 나쁜 빚은 당연히 만들면 안 되겠지만 좋은 빚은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이라면 얼마든지 만들어도 됩니다. 다만 여기서 명심해야 할 것은 아무리 좋은 빚이라도 조금만 잘못하면 일순간에 나쁜 빚이 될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이게 뭘까요? 지나치게 과도한 대출을 받는 겁니다. 대출 즉 빚을 져서 사업이나 투자를 한다고 해도 월급처럼 일정한 수입이 들어오는 게 결코 아니라는 점입니다. 투자 같은 경우에는 일 년이나 이 년 아니면 더 긴 경우도 있고 투자한 자산은 자신이 원할 때 바로 처분할 수 있는 그런 게 아닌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처분하는 데에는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출 이자는 매달 꼬박꼬박 나갑니다. 그런데 너무 과도한 빚을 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수익은 매달 일정하게 들어오지 않고 내가 처분하고 싶을 때도 마음대로 처분할 수 없는 상황이므로 엄청난 부담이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수익을 창출해주는 좋은 빚일지라도 과도하게 빚을 졌기 때문에 한순간 나쁜 빚으로 바뀌게 됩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도 과도하게 많이 먹으면 보약이 아니라 독이 되는 이치와 같은 겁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빚이 있으며 하루라도 빨리 그 빚을 갚으려고 노력합니다. 이와 반대로 부자들은 대부분 빚을 하루라도 더 늦게 갚으려고 노력합니다. 이게 바로 일반인과 부자들의 차이점이죠. 왜 그럴까요? 부자들은 빚을 이용해서 더 많은 이익을 창출해 내기 때문입니다. 금리 오 퍼센트짜리 대출금을 통해 십 퍼센트의 수익을 창출을 한다면 결국 오 퍼센트만큼 이익이지 않나요? 이게 바로 그 마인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라도 더 빚을 늦게 갚으려고 하는 겁니다. 심지어 어떤 부자는 빚은 죽을 때나 갚는 것이다 라고 말하기조차 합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많은 돈을 모으기 쉽지 않습니다.
위에서도 사례를 이야기했듯 근로소득만으로는 결혼, 육아 그리고 교육 등에 투입되는 돈 때문에 도저히 돈을 모으기가 힘듭니다. 일반 사람들이라면 다 겪는 상황이죠. 그래서 반드시 자본주의의 기본 원리인 돈이 돈을 만들게 하라는 원리를 따라야만 합니다. 만일 나이가 젊다면 한번 최대한 공격적으로 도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이 현재 이십 대나 삼십 대라면 투자 좀 해봤다가 어느 정도 돈을 잃어보는 경험을 한다고 해서 절대로 죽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런 경험은 여러분이 앞으로 더 큰 부를 쌓는 역량을 길러줄 수도 있을 겁니다. 나중에 나이가 많이 들어서 퇴직금으로 투자를 하겠다는 생각은 당장 버리세요. 그보다 젊을 때는 사실 조금만 열심히 노력하면 돈은 얼마든지 다시 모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주어진 시간도 많다는 걸 염두에 두십시오. 다시 말해서 젊을 때 은행 저축에만 몰입해서 너무 안정적으로 돈을 모아 가려고만 하지 마시고 조금은 공격적인 방법으로 부의 규모를 늘려나가도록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빚을 최대한 영리하게 활용해서 말입니다. 다음과 같은 부자들의 전략을 마음에 새기면서요.
빚이란 가장 빨리 부자가 되는 전략이다. 더 적은 것으로 더 많은 것을 성취하고, 더 적은 돈으로 더 많은 돈을 벌고, 더 적은 시간으로 더 많은 시간을 얻고, 더 적은 노력으로 더 많은 성과를 내라.
그러면 위에서 이미 이야기했던 아주 나쁜 빚을 어떻게 요리해야 할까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무조건 빚을 갚는데 전념하는 것보다 그런 와중에서도 밑천 즉 시드머니 축적에 더 신경 쓰는 게 중요합니다. 빚 갚기도 버거운데 번드르르한 말만 한다고요? 당연히 그런 심정이겠지요. 이해합니다. 하지만 나쁜 빚 중에서도 최악의 빚을 조리해 나간다면 돈을 모을 수 있는 여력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점을 간과하시면 안 됩니다. 예로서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 대부업 등에 손을 벌려 당장의 난관을 해소하기는 했지만 그게 엄청난 무게로 짓누르고 있다면 그냥 감당하고만 있으실 건가요? 아니죠. 그걸 보다 좋은 조건의 다른 빚으로 갈아타야 한다는 겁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폐지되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자산관리공사의 국민행복기금에서 제공하던 바꿔드림론은 대부업체의 고금리 대출뿐만 아니라 고금리 카드빚까지 일반 저금리 대출로 대환할 수 있게 보증해주는 제도였습니다. 한도도 삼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이젠 서민금융진흥원에서 자신에게 맞는 맞춤 대출을 활용해서 갈아타기를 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를 잘 상환하고 나서 필요한 자금을 징검다리론 대출을 추가로 대출받아 시드머니를 불려나갈 수도 있습니다.
징검다리론이란 사대 서민금융상품인 새희망홀씨, 햇살론, 미소금융, 바꿔드림론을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서 성실하게 상환한 경우 추가로 자금을 대출해주는 상품입니다. 단 소득이 적거나 신용도가 낮은 분들이 비교적 낮은 금리로 대출을 이용하실 수 있는 정책성 상품입니다. 또한 이러한 서민금융상품을 성실하게 상환하셨다고 하더라도 당장 신용등급이 올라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환 이후 제일금융권에서 대출을 받으실 수 없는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때문에 징검다리론이 필요한 것입니다. 징검다리론 지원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금리는 영 점 구 퍼센트 내외. 둘째, 대출 한도는 삼천만 원 이내.
셋째, 대출기간은 오 년 이내. 넷째, 상환 방식은 원금 균등 분할 상환 혹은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거치기간 최대 일 년 설정 가능. 다섯째, 중도 상환 수수료 없음.
오늘의 영상은 아마 여러분 대부분이 경험하고 계시거나 경험해 보셨던 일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새삼스럽지 않을 수도 있을 겁니다. 다만 안다는 것과 행동에 옮기는 것, 즉 실천하는 건 별개의 것이라 생각해서 주제넘지만 이야기 드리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현실에 부딪혀 있는 상황이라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나아가 빚을 적절하게 활용하시어 보다 빠르게, 보다 크게 자신의 재산을 형성하고 불려나가신다면 그것보다 더 바랄 게 없습니다. 여러분의 행운과 부귀를 기원드리며 다음의 말로 끝을 맺겠습니다. 행복 해피니스의 어원은 happen 일어나다, 발생하다입니다. 이 말뜻은 행복은 발생하는 것이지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누가 발생시키는 걸까요? 바로 여러분 자신인 겁니다. 이게 바로 행복에 대한 원리이자 법칙입니다. 절대 테크닉이 아니란 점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알찬 내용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매일 같이 좋은 나날 되십시오.